나류사원 던전 최종본 영상 공략 시작합니다. 잡몹은 스킵할게요. 네임드랑 보스만 설명하겠습니다. 정말 쉬운 던전이라 자기 머리 위에 있는 그 전기, 아니 전기란다. 빛이랑 어둠만 잘 아시면 돼요. 1네임드의 압권인데요. 압권 같은 경우에는 전류 패턴, 전류 비슷한 패턴 하나랑 그 다음에 뭐 5번 찍는 거 있는데 5번 찍는 거 그거 맞으면 안 됩니다. 오중첩 되면은 되게 아프기 때문에, 즉사하기 때문에 하면서 또 설명드릴게요. 지금 저희는 패턴 설명하려고 일부러 3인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무조건 극딜 해주셔야 돼요. 어우, 렉 진짜. 이거 맞으시면 안 돼요. 중첩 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오중첩 되시면 안 됩니다. 저거 맞아서. 극딜 타이밍. 주시자 나오면은 그 전류 패턴 비스무리한 패턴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냐면 몹을 데리고 옵니다. 몹을 럭을 해가지고 데리고 오고 몹이 없는 쪽 가가지고 일렬로 세우는 겁니다. 몹들을. 자, 어떻게 세우냐면 이쯤 정도에서 반피 정도 까면은 얘는 끝나게 되고요. 하나 끝났고, 그다음 저쯤 해가지고 이렇게 반피 정도 까면 죽여버렸다. 죽이면 안 돼요. 죽이면 안 되는데 이거 패턴 이러면은 패턴 실수입니다.
패턴 또 나오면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죽이면 절대 안 돼요. 반피만 까고 냅둬야 됩니다. 혼혈권은 아까 말한 거죠. 5번 중첩되면 안 됩니다. 무적기 써도 카운팅 되니까 저 원 바깥으로 빠져나가야 돼요. 주시가 많네. 주시자는 항상 저거 수호병사 없는 쪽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서 계셔야 돼요. 이쪽 보시면은 맵을 보시면 저쪽이죠? 그럼 저는 이쪽에 서 있어야 됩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망치만 어글 끌어주시면 돼요. 근데 우리 팀이 잘 못한다 싶으면 도와줘도 되고요. 같이 까줘도 돼요. 네, 이렇게 저 원이 보스 쪽에 이렇게 닿기만 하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징검다리 형식으로 해가지고 보스 쪽이랑 이제 닿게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러면 패턴 파이 끝. 파괴되고 이제 딜타임. 총 두 가지의 지름길이 있습니다. 이 던전에는. 잡몹은 항상 모아서 잡아주시는 게 빨리 클리어하는 데 도움이 되죠. 이 레바는 그냥 당겨주도록 할게요. 번뇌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번개만 잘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일단 처음에 극딜.
이제 패턴 나왔죠? 항상 무적이 뜨면 패턴입니다. 강력한 공격. 이거 피자 패턴입니다. 이 화살표 방향대로 움직이시면 돼요. 맞으면 엄청 아파요. 살짝 극딜 해주고. 이게 말한 피뢰침 패턴인데요. 주시자한테 항상 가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빨간 거 두 번 피하고 이렇게 빨강색 장판 두 개 피하고 여기 피뢰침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올라가시면은 파랑색이 생기면서 이렇게 피뢰침이 번개가 떨어지게 됩니다. 번개 떨어지면은 피뢰침 위에 전력구가 생기는데요. 이거를 보스한테 던져주시면 됩니다. 여자고 저쪽에 좀 형 이쪽 다 던져주세요. 쫄로 갈게요 제가. 여자도 잘했죠. 이번엔 저죠. 이거 항상 피뢰침 없는 피뢰침에다 해주셔야 돼요. 그 번개 안 맞은 피뢰침, 활성 안 된 피뢰침에다가 해주셔야 좋습니다. 이제 합격기, 극딜, 또 똑같이 피뢰침 패턴이죠. 두 개 피해주고 하나, 둘 피해주고 피뢰침. 항상 피뢰침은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번개 이렇게 맞히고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왼쪽만 보시면 됩니다. 먹어주고 던져주고. 형 저쪽 맨 끝쪽으로 가야 돼. 두 번. 이게 라스트 피뢰침. 이렇게 하면은 두 개밖에 못 던집니다. 보시면은 활성화된 피뢰침에는 안 되는 거 보이시죠? 전력구 안 생깁니다. 여자가 참 이해를 잘한 것 같은데 저 왼쪽으로 가야 좋은데 활성화 안 된 피뢰침에 전기를 꽂아 넣어야 전력구가 생깁니다. 이제 극딜 마지막.
여기죠? 여기 보시면 포탈, 우측 꺾으시면 포탈이 있습니다. 이 포탈 타시면 이렇게 위치가 바뀌게 되는데, 이렇게 터치해주시면, 얘를 터치해주시면은 이 잡몹들이 다 사라집니다. 던전 빨리 깨는데 정말 저거 해주셔야 돼요. 보스인데 보스는 하면서 설명할게요. 모든 던전에 이 던전 배치는 항상 영비탄이랑 똑같은 배치하시면 돼요. 처음에 극대해 주셔야 되고요. 아만의 눈. 아만의 눈은 그거 찾아야 돼요. 3시 방향으로 가서 저 아만의 거울에 가가지고 내 속성을 받아야 됩니다. 빛이죠? 빛 쪽으로 가시면 돼요.
11시, 7시.
너무 멀다. 아, 너무 멀죠? 저기에 들어가 주셔야 돼요. 그래야 안 죽어요. 저 웅기 조식 할게요. 반대편으로 가주세요. 형 뒤에서 웅기하고 있어요.
다 뺐다.
이 패턴은 씹혔네요. 이거 패턴 씹혔어요. 항상 저거 큰 장판을 없애고 해야 되는데 이거
우선
저는 이거 할 수가 없네요. 속성 부여를 못 받아서 할 수가 없네요. 저 이거 못해요. 속성 부여 못 받았어요. 죽어가지고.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형도 죽었어요?
아니, 우주, 아니,
버틸 수 있어요. 저. 버텼어요. 패턴 파괴 이렇게 못했을 때는 밥상 깔고 버티는 거 중요합니다. 네. 아만의 눈.
3시, 3시,
아까 제가 말한 거죠. 3시 방향으로 얼른 뛰어가서 쟤한테 속성 부여를 받아야 돼요. 빛은 11시, 빛은 1시, 반대 방향 기준 빛은 1시, 어둠은 7시.
어둠,
여기 들어와 주시면 이제 죽지 않습니다. 이번 패턴도 파괴가 됐죠. 다시 극딜. 스킬이 안 돌아오네요. 패턴 하나 더 볼 수 있겠네요. 아마의 눈 이거죠. 이 마지막 거는 정말 범위가 크기 때문에 벽 끝까지 이렇게 가서 장판 깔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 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원으로 가서 속성을 부여받고 어둠이니까 어둠 구슬만 먹어주시면 돼요. 이게 오중첩이 돼야 무적, 그 보스가 때렸을 때 무적이 되고요. 오중첩 밑으로는 그냥 데미지 감소만 됩니다. 오중첩을 못했을 때는 얻는 그 밥상을 깔아가지고 버텨주셔야 돼요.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극딜. 이상 공략 영상 마치겠습니다.